재개발 대목 노리자, 빌라 거래 자체가 아파트 매매 추월했다. 십이월 달까지의 거래량 인서울에 투자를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개발 가능성 높은 곳은 오백 미터까지 늘어났습니다. 그만큼 윈윈이 되는 선점 투자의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라고, 신분당선까지 이렇게 다양한 교통의 호재도 있는 지역입니다. 지가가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될 수밖에 없는, 앞으로 빌라 거래는 더더욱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 재개발 사업 주목하셔서 투자의 전략을 세우시면 좋겠다. 두 번째로 봤을 때 투기 방지 대책을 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사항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와 같은 전문가와 함께 상의하셔서 성산동 지역과 용산 지역을 이제 주목하셔서 투자의 전략을 세우시면, 드림타워에서는 매주 금요일, 토요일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 가치가 높은 매물들을 받아보실 수 있는 드림타워 특강은 오로지 예약제로만 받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꼭 전화 주셔서 미리 특강 예약 전화 잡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로운 투자자문의 함주원 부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강의 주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재개발 대목을 노려라 이천이십이 년도 기회가 이제 찾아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만큼 이제 서울시 부동산 시장을 보게 되면은 재개발 정책이 그만큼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재개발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지가도 워낙에 높고 이런 규제 정책이 대부분 아파트에 쏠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소형 주택, 지가도 낮고 이런 규제 정책에서 어느 정도 피해 가면서 투자가 가능합니다. 소액으로 접근을 해서 향후의 개발에 따라서 아파트 입주권까지 동시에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이제 투자 종목에서 봤을 때 가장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오늘 강의는 이런 재개발 투자 종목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고 지역적으로 어떤 곳에 투자를 해야지 앞으로의 미래 가치뿐만 아니라 개발 가능성이 높은지 지역적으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강의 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로 이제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은 후회 막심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소액으로 이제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바로 아파트 입주권을 얻을 수가 있는 그런 투자 전략을 세우셔야 될 것 같은데요. 보도 내용을 통해서 첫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로 역세권 시프트 고밀 개발 지역이 있습니다. 마포구에 이제 위치한 성산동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만큼 이제 앞으로의 미래 가치뿐만 아니라 개발 가능성도 굉장히 크게 열려 있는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반 민간 재개발이기 때문에 이런 지, 지금 이제 서울시 안에서 투기 이제 방지 대책이죠. 그런 영향을 피해 가면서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이제 세 번째로 봤을 때 지금보다 앞으로 더더욱 기대되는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 지역, 바로 용산 지역입니다. 용산 정말 이제 개발 호재 백화점이라고 할 만큼 다양한 이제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 안에서도 다양한 개발 호재뿐만 아니라 개발 가능성이 높은 지역 따로 있습니다. 어떤 지역인지 이제 세 번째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번 기회 놓치시면은 후회 막시입니다. 소액으로 아파트를 받을 수가 있는 투자 전략을 세우셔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보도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개발 대목 노리자, 빌라 거래 자체가 아파트 매매에 추월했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만큼 재개발 자체가 정부뿐만 아니라 서울시 자체에서도 이런 재개발을 활성화하면서 신규 주택 공급 물량을 확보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재개발이 활성화 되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런 재개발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런 대목 노리자라는 이런 이제 보도 내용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이제 대표 주택이라고 하면은 아파트를 가장 먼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만큼 아파트 거래량 자체가 계속적으로 우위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재개발 활성화 방안에 맞춰서 많은 분들이 아파트보다는 이런 소형 주택, 빌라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왜? 재개발 활성화 방안에 맞춰서 투자의 전략을 세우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이제 보도 내용을 보시면 빌라가 아파트의 거래량을 매달 앞지르는 기현상이 나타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기현상이라는 말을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파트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우위에 차지하고 있었지만 지금은 아파트보다는 바로 소형주택, 빌라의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빌라값 상승률 현 정부 들어서 연간 최고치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거래량 자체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고 이런 투자의 수요가 이런 재개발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런 소형 주택의 이런 가격 자체가 상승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가격 자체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이 되고 있고요. 거기에 플러스해서 신속 민간 재개발 선정지의 토지 거래 허가 구역 매수세도 몰렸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월 안으로 이런 토지 거래 허가 구역 지정이 이제 선정이 된다라고 합니다. 아직까지는 선정이 되진 않았습니다. 일월 중으로 발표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토지 거래 허가 구역의 실거주 요건을 채우지 않으려면 지금 투자를 해야지 실거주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투자의 수요도 지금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그래프를 한번 보도록 하면은 아파트 추월한 서울 빌라 거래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빨간색 그래프가 이제 빌라의 거래량, 파란색이 아파트의 거래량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도 기준입니다. 작년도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달부터 지금 십이월 달까지의 거래량 자체를 보게 되면은 그만큼 다세대 주택, 소형 주택의 거래량 자체가 계속적으로 우위에 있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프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그만큼 종합적인 이제 수치가 반영이 된 거기 때문에 믿을 만한 이제 신뢰가 가는 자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만큼 거래량 자체가 이런 소형 주택에 밀집이 되어 있다라는 말은 재개발 자체가 투자 유망주로서 굉장히 손꼽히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재개발에 포커스를 맞추셔서 소액으로 이런 개발 가능성이 높은 곳에 투자의 방향을 세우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작년 서울주택 매매 시장에서 빌라, 다세대 주택, 연립주택의 아파트 거래량 매달 앞지르는 기현상이 나타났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또 플러스에서 천정부지로 치솟는 아파트 값과 아파트에 집중된 규제, 재개발 규제 완화 정책 등이 맞물리면서 빌라의 매수세가 몰리고 있다, 이렇게 보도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아파트 거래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만큼 아파트 가격 자체가 상당히 높고 규제 정책이 대부분 아파트에 쏠려 있습니다. 요번에 이제 대출 규제까지 나오면서 이런 대출까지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소액으로 접근할 수가 있는 이런 빌라의 매수세가 더 강하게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재개발 활성화 방안, 서울시 안뿐만 아니라 이런 전국적으로 나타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인서울에 투자를 하셔야 되겠죠. 서울 안에서만 봤을 때 이런 이제 신속통합기획이라든가 여러 가지 정비 사업들이 서울시 안에서 활발하게 추진이 되고 있죠. 그만큼 이번 기회를 꼭 잡으셔서 투자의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빌라의 경우 소액으로 접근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죠. 그만큼 개발에 따라서 신축 아파트 입주권까지 동시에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에 포커스를 맞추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아파트의 경우 가격도 높고 규제 영향이 굉장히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규제 정책, 금리 인상에 따라서 아파트로 접근하기 힘들어졌고 가격대도 높고 대출 규제까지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소액으로 접근할 수가 없는 가격대를 지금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서울 평균 아파트 거래량도 이제 줄어들고 있지만 가격 자체는 쉽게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금적으로 굉장히 큰 금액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의 경우는 실거주로, 실거주로 이제 접근을 하시고 투자는 재개발, 소형 주택 빌라의 투자의 방향을 세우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개발 가능성 높은 곳은 어떤 곳인지 알아보셔야 되겠죠. 우선 개발 가능성, 역세권 시프트 고밀 개발 지역으로 추진이 되고 있는 바로 성산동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마포구에 위치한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성산동 안에서도 이런 가좌 역세권을 좀 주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가좌 역세권, 다양한 이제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입니다. 주변으로 이제 다양한 정비 사업뿐만 아니라 이런 수색 역세권 개발 사업도 동시에 받아볼 수가 있는 그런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역세권 시프트 개발 사업의 경우는 삼백오십 미터까지 이 바운더리가 늘어났죠. 그 전까지는 이백오십 미터였습니다. 하지만 삼백오십 미터까지 일 차 개발지가 늘어났고 그 다음에 이 차로 해서 오백 미터까지 늘어났습니다. 그만큼 이제 오백 미터까지 늘어난 만큼 용적률 자체도 크게 받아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조합 입장에서는 사업성뿐만 아니라 정부의 입장에서도 이런 임대 아파트 비율 자체가 높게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서로 윈윈이 되는 그런 정책 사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주변 다양한 개발 호재 및 정비 사업이 활발하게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프라 개선이 되면서 지가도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봤을 때 역세권 시프트 개발 가능성 자체가 상당히 높습니다. 왜 높을까요? 바로 정부 자체에서 밀어주는 정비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세권 고밀 개발 활성화 방안 정책이 요번에 나왔습니다. 이 역세권 안에서도 삼백오십 미터 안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오천 제곱미터 이하의 면적, 이런 면적이 이제 개발이 될 수가 있는 그런 보도 내용을 요번에 발표를 했죠. 그만큼 개발 가능성 자체가 크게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좌 역세권의 경우는 높은 동의율을 갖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예정지입니다. 아직까지는 예정지이기 때문에 조만간 구역 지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 동의율 자체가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만간 구역 지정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바로 선점 투자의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지가가 계속적으로 우상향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재개발의 투자의 방향을 세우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가가 우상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선점하셔야 소액으로 접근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보다 앞으로 더더욱 기대되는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는 지역 바로 용산입니다. 다양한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입니다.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 사업이라든가 국제업무 단지, 용산 민족공원 개발 사업이라든지 다양한 교통 호재, 바로 지티엑스 에이 노선, 비 노선, 신안산선, 신분당선까지 이렇게 다양한 교통의 호재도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정비사업도 활발하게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런 정비사업뿐만 아니라 개발 호재의 영향으로 인한 이런 용산 같은 경우는 정말 지가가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세부적으로 보시면은 용산 면적 육십 퍼센트 이상 개발 계획으로 잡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용산에 점 하나 무조건 찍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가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투자의 방향을 꼭 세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으로 부자들의 선택을 받을 수가 있는 지역입니다. 용산 이제 최고의 부촌으로 형성이 되고 있는 지역이 있죠. 바로 이제 한남 삼 구역이라든가 한남동 최고의 부촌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왜 부자들의 선택을 받아야 될까요? 이런 부자들의 경우는 현금 여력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죠. 지가가 아무리 높다라고 하더라도 앞으로의 미래 가치, 개발 가능성을 보고서 이런 현금을 자유롭게 투자가 가능하신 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가가 허름한 이런 허름한 동네보다는 이런 부촌에 투자를 하셔야지 부자들의 선택을 받으시면서 이런 지가 상승도 크게 노려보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은 노후 밀집 지역입니다. 하지만 개발에 따라서 명품 주거 단지로 변할 수가 있는 그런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한남 삼 구역처럼 지금은 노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가치가 무궁무진한 지역이죠. 그만큼 그런 지역, 앞으로 변할 수가 있는 지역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용산 개발 본격적으로 스타트가 됩니다. 이 용산 언제 개발되는 거야 소문만 무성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스타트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산의 경우도 선점 투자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지금 용산 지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개발 호재, 다양한 투자의 수요가 집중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지가 계속적으로 우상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이 가장 저렴한 시기가 바로 용산입니다. 선점 이제 투자의 전략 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투자 포인트 세 가지로 이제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시면 앞으로 빌라 거래는 더더욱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 재개발 사업 주목하셔서 투자의 전략을 세우시면 좋겠다. 그래야지 큰 수익 보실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로 봤을 때 투기 방지 대책을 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투기 방지 대책 서울시 안에서도 굉장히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요번에 신속통합 재개발 사업 스물한 개 지역이 발표가 되면서 이런 투기 방지 대책까지 같이 포함이 돼서 나왔습니다. 여기에 이제 권리 산정 기준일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권리 산정 기준이라든가 뭐 토지 거래 허가 구역이라든가 여러 가지 신축 제한 방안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투기 방지 대책을 피할 수가 있는 전략도 같이 모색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사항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와 같은 전문가와 함께 상의하셔서 투기 방지 대책 어떻게 하면 피할 수가 있는지, 지역적으로는 어떤 지역이 유망 지역인지 함께 고민하셔서 실제 이제 매물 이제 보셔서 투자의 방향 세우시는 게 좋은 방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 보시면 미래 가치 높은 투자 지역, 앞서서 말씀을 드렸죠. 바로 성산동 지역과 용산 지역을 이제 주목하셔서 투자의 전략을 세우시면 앞으로의 미래 가치뿐만 아니라 개발에 따라서 아파트 입주권까지 동시에 노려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재개발에 투자의 전략 세우셔서 큰 수익 보시면 좋겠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